안녕하세요. 저는 하준이, 하유리, 사론이, 하윤이, 능이 선생님입니다. 오늘 읽을 성경 이야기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이야기입니다. 가난한 여자의 재산 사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성전에 앉아서 사람들이 헌금함에 돈을 넣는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이 돈은 성전을 잘 유치하, 유지하고 제사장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사는 데에 쓰는 돈이었어요. 예수님이 보시니 가지각색의 사람들이 돈을 넣고 있었어요. 은전을 듬뿍 넣는 부자들도 있었습니다. 성전 둘레의 구역인 여인의 뜰에 헌금함이 열세 개가 있었습니다. 이 구역에는 남녀 모두 들어갈 수 있었지만 성전 안에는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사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그때 어떤 가난한 여자가 헌금함 앞으로 왔습니다. 그 여자는 손에 작은 동전 두 개를 들고 있었어요. 둘을 합해 보아야 얼마 안 되는 돈이었습니다. 여자는 동전 두 개를 헌금함에 넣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이 여자를 보아라. 다른 사람들은 모두 이 여자보다 훨씬 많이 헌금했다. 하지만 그들은 없어도 그만인 돈을 바쳤을 뿐이다. 이 여자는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넣었다. 아주 가난한데도 자기한테 있는 것을 다 드렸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섬기는 종이신 예수님. 요한복음 이야기입니다. 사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예수님과 열두 제자는 유월절 식사를 하려고 함께 모였습니다. 제자들이 먹기 시작한 후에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대야에 물을 담아서 수건과 함께 가져오시더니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식사하러 모이면 먼저 씻어야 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집을 나서기 전에 씻었지요. 하지만 대개는 맨발이라서 길에서 발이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들어오면 종이 그들의 발을 씻어주었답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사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 베드로 앞에 오시자 베드로가 주여, 주께서 제 발을 씻기시려는 것입니까? 하고 물었어요. 예수님은 내가 하는 일을 내가 지금은 잘 모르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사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종처럼 하셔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자기 발을 씻겨주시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내 발을 씻기게 해주지 않으면 너는 내 사람이 아니다 라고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자기 발을 씻기시게 해드렸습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사백삼십 페이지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시고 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나를 선생이라고 주라고 부른다. 마땅히 그래야 한다. 나는 선생이고 주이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에게 똑같이 해야 한다. 그것을 보여주려고 내가 너희의 발을 씻긴 것이다. 너희는 이것을 알고 있으니 그대로 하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다음엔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해 주세요.
평안교회 유치부.